이제 닌텐도 스위치 투 없는 사람 없을걸? 닌텐도 다시 좀 싸졌다고 들었는데 아닌가? 마리오 카트 세트가 육십구만 원인데 내가 산 건 칠십오만 원이었는데. 제가 여러분들 더 싸게 살 수 있도록 먼저 사서 가치를 낮춘 거예요.
부키 건 왜 더 비싸? 더 좋은 거야.
아시겠어요? 정말 고맙습니다.
와, 크크 진짜 크크크 고마워요. 크크크크크크크크.
안 살 거였지만 고마워 크크크.
나를 아주 안타깝게 만드는구나.
부키 돈 주고 샀을 때 당첨됐어 고마워.
축하해. 너 정말 운이 좋구나.
박자 맞춰서 말하는 거 너무 귀여워.
<laughs>
부키님 주식 삼분할 부탁드려요.
볼빵빵 해달라고요? <laughs> 진짜 쓰레기. 너는 진짜 쓰레기야. <laughs> 너는 진짜 쓰레기.
이거 볼 수 있으면 쓰레기가 될란다.
<laughs> 짜증나.
아싸 사진 많이 찍었다.
찍지마. 초상권 침해예요. 지워.
부키 맨날 괴롭히고 싶다.
싫은데요가 아니라 지우라 하면 지워야지. 소장용이라 괜찮아. 아니 그런 게 어딨어. 아 뻔뻔하네. 저 찍으시면 초상권 침해예요. 찍지 마세요. 이러면은 알겠습니다. 이래야지. 응 아니야. 내 폰에만 냅둘 거니까 괜찮아.
진짜 존내 귀엽네.
이러는 게 어딨냐.
절대 해달라는 대로 안 해야지.
이... <laughs> 짜증나. 짜증나.